안녕하세요 여러분, 효링입니다. 자, 오늘은 내일 친구들 집들이가 있어서 장을 보러 갈 거고요. 그리고 인용이가 내일부터 여기 집에 들어와서 지낼 거라 좀 짐을 옮기려고 합니다. 지금 저희 집은 아직도 사실 난장판이긴 해요. 여기 <laughs> 입구에 들어오면 조그맣게 협탁이랑 안쪽에 아직도 택배들이 좀 쌓여 있고요. 소파가 들어왔고 주방도 조금 채워져 있습니다. 안방에도 이렇게 매트리스가 들어온 상태예요. 그래서 오늘은 진짜 진짜 할 게 많아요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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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나를 같이 해. 아이고, 참. 좀 기다려봐.
<laughs>
왜 그러삼? 좀 안쪽으로 들어가야지. 왜냐면 여기 거의 지나다니잖아.
됐어. 짠! 이거는 삼성에서 사은품으로 받은 henkel 칼입니다. 짠! 이게 삼성에서도 상중하가 있었어. 그치? 고를 수 있는 제일 좋은 거. 그런 거 이제 한두 개.
맞아.
약간 가격대가 낮은 부분에서는 한 네다섯 개 고를 수 있다고 했는데 저희는 가장 좋은 곳에서 하나 고르고 가장 낮은 곳에서 하나를 골랐어요.
맞아.
그래서 요 henkel 칼을 받았습니다.
상담. 조심히 해.
요 칼을 이렇게. 오! 무늬도 있어. 무늬가 아니라 이거 뭐라 그랬지? 짠!
오, 칼갈이랑
우와, 칼갈이도 있다.
그거 안 떨어지게.
과일 깎는 칼.
그냥 칼?
그냥 일반 요리할 때 쓰는 칼인가 봐. 큰 칼인가 보다.
내가 나보다. 재료 다듬을 때.
식칼? 오. 저희는 엄청난 줄을 뚫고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입성했습니다. 사람이 너무 많아요. 오, 저 이마트 트레이더스 처음 오는데 코스트코 수준으로 사람이 많은 것 같은데? 맞지?
여기는 대형 인천에 아마 이거밖에 없을걸?
트레이더스가?
코스트코 빼고 트레이더스 여기밖에 없을걸?
트레이더스에 오신 소감이 어떠시죠?
개 좋아. 코스트코 안 가.
<laughs> 후라이팬.
후라이팬. 이런 거 하나면 될 것 같아. 아이고.
아니, 인덕션 되는지 보고. 인덕션
아, 첫 쇼핑 완료. 이거 하나로 될라나 쇼핑.
보니까 20만 원. 너 면도기는? 면도기 세일한다.
아, 근데 돈 없어 지금. 돈 없어.
지금 사줄 때 사. <laughs>
15만 8천 원인데?
살 거면 사.
그지? 아, 근데 이거 나만 쓰는 거라서. 그러면 상품권 들었으니까 나 쓰는 거 하나 사고 너도 쓰는 거 하나 사자. 응, 됐어.
요것도 하나.
근데 쿠킹
하나.
다리를 저렇게
이걸로 하겠어. 인용이의 픽. 난 비요뜨.
이거 한 번에 먹는 게 아니라 도쿠리에 소분해서 먹는 거거든? 아, 왜 날 찍으세요?
<laughs>
가자 가자 가자.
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. 우리 얼마 나올지 내기하자. 면도기 빼고 나는,
나는 30 예상한다.
그럼 나는 34. 너는?
이상한 수치를. 난 30.
30?
어.
저는 34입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효링입니다. 오늘은 친구들 집들이가 있어요. 집이 좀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는데 저희가 연말에 원래 만나기로 했었는데 못 모였다가 집합금지가 다시 6인으로 해제가 돼서 오늘 청첩장 모임을 좀 급하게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청첩장을 아예 못 접었거든요. 이렇게 청첩장이 와가지고 접어보려고 합니다. 짠! 저희 사진을 넣어서 제작을 했습니다. 요건 비포원에서 찍었던 실내 스튜디오 사진이고요. 아래쪽에 두 줄 문구를 넣었는데요. 인디언 축시를 찾아서 두 줄을 넣어봤습니다.
이제 두 사람은 비를 맞지 않으리라. 서로가 서로에게 지붕이 되어줄 테니. 이제 두 사람은 춥지 않으리라. 서로가 서로에게 따뜻함이 되어줄 테니. 이제 두 사람은 더 이상 외롭지 않으리라. 서로가 서로에게 동행이 될 테니.
이렇게 해서 뒤쪽으로 좀 더 내용이 있는 인디언 축시입니다.
따뜻한 느낌이 들어서 이 문구를 저희 넣어봤고 이렇게 저희 사진을 넣었습니다. 짜잔! 요거는 인터넷에서 제가 저렴하게 구입한 카드인데요. <laughs> 괜히 한 바퀴 돌고 가. 그래, 이거는 친구들한테 편지 쓸 때 이렇게 한 장씩 카드 형태로 되어 있어서 뒤에다가 편지를 써서 주려고 합니다. 인용이는 여기서 빨래 바구니를 조립할 예정입니다. 인사드려, 인용아. 너 여기 머리 나오고 있어.
어제 친구가 자고 갔잖아. 응. 집 되게 좋다 그러더라. 친구들 이름 누구야, 다들?
나 그거 알아.
이거 편지 써야 되니까 말 시키지 말아줄래? 이렇게 갑자기 말 안 시킨다.
혹시 맥주 사왔니?
응. 냉장고 넣어놨어.
니마!
아. <laughs> 우와, 다 했네? 우와, 잘했는데 누가 했어?
나! 콜라 좀 줄까?
아니. 아, 너무 아래가 틀렸잖아.
절대 말 안 걸어야지.
절대 말 걸지 마. 어쩐다고 <laughs> 저러고 있지? <laughs> 왜?
이거 개봉해도 돼?
고맙다고? 어, 한 거 아니야 이미? 저기 있는 거?
아니 저거 옛날 쓰던 거 저거 6년 자.
어, 해. 짠! 이렇게 보자기 카드에서 실링 왁스가 무료로 왔어요. 그래서 이걸 열어보면 실링 왁스 스탬프는 웨딩을 뜻하는 이런 무늬로 골랐고요. 이렇게 녹여서 쓸 수 있는 실링 왁스가 색깔별로 들어있는데요. 요걸로는 조금 부족할 것 같고 또 이런 손으로 이렇게 쪼물쪼물 하는 거를 잘 못하기는 하지만 하는 걸 엄청 좋아한단 말이죠. 제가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해리포터 실링 왁스를 파는 거예요. 그래서 짜잔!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. 약간 펄이 섞인 red sealing wax가 있고요. 이거는 요 알갱이들을 여기에다 넣어서 녹이는 거. 이렇게 호그와트 인장입니다. 멋있죠? 그리고 이것만 사면은 섭섭하니까 <laughs> 짠! 한번 빠지면 거의 끝을 보는 성격이라 실링 왁스 이렇게 많이 대용량으로 구매를 해봤고요. 아까 그 촛불을 여기 안쪽에다 넣고 위에다가 이제 녹이는 거예요. 요 골드랑 실버 세 개 펜을 샀는데요. 이제 이 실링 왁스를 찍고 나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럼 여기에다가 무늬를 새기는 건데 이렇게 실링 왁스를 데코할 수 있는 펜입니다. 예쁘죠? 그리핀도르 인장을 교체용으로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. 근데 오늘은 일단 시간이 없어서 친구들 거는 실링 왁스를 못 할 것 같고요. 기본적으로 온 이 스티커를 붙여서 주도록 하고 요 실링 왁스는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일단 오늘 줄 청첩장을 완성! 이거 원래 식용유로 하는 건데 키친타올에 아주 조금만.
응.
그래서 얘를 그냥 닦아. 얘를 그냥 계속 이렇게 닦는 거거든?
응.
까만 게 안 나올 때까지 닦아야 돼. 선호야, 선호야.
선아야, 선아야, 선아야. 여기 어디야, 선아야? 진짜 맛있다.
이거 어떻게 찍어야 돼?
밥이 너무 맛있어. 야, 이거 밥도 진짜 좋은 것 같아.
짠.
지금 딱 예쁠 시간이다.
그니까.
매직 아워 아니야, 매직 아워.
마그 아워.
맞아요.
마그 아워.
해도 되는 거야, 이거?
<laughs> 짠.
우와.
보이네.
와, 편지도 써줬어?
와.
우와.
우와, 뭐야.
와, 와, 진짜 예쁘다. 플레이리스트 느낌이야?
나의 첫 청첩장을 주는 모임이었다.
청첩장이라니. 아, 그런 의미의 첫 청첩장. 한 번 더 주나 해서.
맞아.
문 안 닫아.
안녕하세요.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? <laughs> 되게 머쓱하게 생기셨네요. <laughs> 엉덩이가 가려우신가 봐요. <laughs> 아, 안 됐어.
절 찍으세요. 절 찍어오세요.
아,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여러분, 오늘은 제주도에서 원본 사진이 와가지고 고르는 날입니다. 이만큼 엄청 많아요. 이거 다 골라야 돼. 한 장 대충 보여드릴까요? 짠! 원본인데 잘 나왔죠?
이거는 그물에 낚인 것 같은데? 여러분 이거 그물에 낚인 것 같지 않나요? 이렇게 쪼글쪼글하지? 웃긴다. 그 와중에 잘 나왔네요. <laughs> 목 조르는 것 같지 않아요, 여러분? 거의 뭐 암살하기 직전. 이건 어때? 이건 괜찮지? 너무 쩍벌인가?
아니야, 괜찮아. 다리.